최근 건강검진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는 얘기 들어보신 분들 계신가요? 겉으로 티가 나지 않아서 더 무서운 게 바로 고지혈증이에요. 조용히 진행되다가 어느 순간 혈관을 막아버리거든요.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. 오늘은 약도 아니고 특별한 보충제도 아니고 그냥 식탁 위 음식만 바꿔서 콜레스테롤을 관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지금 바로 실천할 수 있는 음식 다섯 가지. 왜 좋은지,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더 좋아지는지 시니어분들이 생활 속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게 하나씩 풀어드릴게요. 강황 혈관 염증을 낮춰주는 노란 힘. 첫 번째는 강황이에요. 노란색을 만드는 성분인 커큐민이 핵심이죠. 커큐민은 혈관 안쪽에 생기는 염증을 완화하고 나쁜 콜레스테롤이 혈관 벽에 들러붙는 걸 막아주는 역할을 해요. 혈관이 오염되기 전에 미리 보호막을 씌운다고 생각하시면 쉬워요. 먹는 방법도 어렵지 않아요. 카레 만들 때 강황가루 두세 큰술 넣어도 되고 따뜻한 우유나 물에 한 스푼 정도 섞어서 강황 라떼처럼 마셔도 좋아요. 그리고 팁 하나. 강황은 후추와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훨씬 높아져요. 집에 후추 있으시죠? 꼭 같이 활용해보세요. 등푸른 생선 오메가쓰리로 혈액을 맑게. 두 번째는 등푸른 생선이에요. 연어, 고등어, 꽁치, 정어리 우리 주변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생선들이죠. 이 생선들에는 오메가쓰리 지방산이 아주 풍부해요. 오메가쓰리는 혈액을 묽게 하고 중성지방과 엘디엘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줘요. 특히 한국 분들은 일반적으로 탄수화물 섭취가 많아서 중성지방이 쉽게 올라가는데 등푸른 생선이 그걸 잡아주는 최고의 식품이에요. 섭취법은 간단해요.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드시면 충분합니다. 에어프라이어나 구이로 드시면 기름도 적고 훨씬 건강해요. 단, 소금은 최소한으로. 짠 음식은 혈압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조심하세요. 블루베리 혈관 노화를 늦추는 항산화 과일. 세 번째는 블루베리입니다. 블루베리는 항산화 폭탄이라고 불릴 정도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풍부해요. 이 성분은 혈관을 산화시키는 활성산소를 줄여주고 엘디엘 콜레스테롤이 혈관벽에 들러붙는 걸 막아줘요. 특히 나이가 들어갈수록 걱정되는 혈관 노화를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줘요. 먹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죠. 아침에 한 줌만 드셔도 충분합니다. 요거트에 섞어도 좋고 샐러드에 올려서 드셔도 돼요. 심지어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 차이는 거의 없어서 보관하기도 참 편해요.
견과류 좋은 지방이 콜레스테롤을 잡는다. 네 번째는 견과류예요. 호두, 아몬드, 피스타치오, 캐슈넛 같은 견과류에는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합니다. 이 좋은 지방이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에이치디엘 콜레스테롤은 올려주는 데 도움을 줘요. 또 하나 좋은 점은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콜레스테롤이 장에서 다시 흡수되는 것을 줄여준다는 점이에요. 중요한 건 무염. 소금이나 설탕이 묻어있는 견과류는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아요. 섭취량은 하루 한 줌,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양파 혈액 흐름을 부드럽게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양파예요. 양파에는 퀘르세틴이라는 황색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혈액이 끈적해지는 걸 막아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줘요. 특히 고혈압이나 고지혈증이 함께 있는 분들에게 양파는 의외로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양파는 생으로 먹어도 좋지만 속이 불편하신 분들은 가볍게 볶거나 구워서 드셔보세요. 양파 스프, 양파 구이도 훌륭한 선택입니다. 생활 속 실천 팁. 여기서 중요한 건 다섯 가지 음식을 한꺼번에 다 바꾸는 게 아니라 하루에 한 가지씩 천천히 바꾸는 거예요. 오늘은 블루베리, 내일은 견과류, 그 다음 날은 등푸른 생선처럼요. 그리고 조리법은 구이찜 에어프라이처럼 기름을 적게 쓰는 방식이 훨씬 좋아요. 물도 충분히 드시는 거 잊지 마세요. 물은 혈액을 묽게 유지하는 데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. 혈관 건강은 어느 날 갑자기 좋아지는 게 아니라 매일 실천하는 작은 습관에서 만들어집니다. 오늘 알려드린 다섯 가지 음식은 어려운 것도 없고 지금 냉장고에서도 쉽게 꺼낼 수 있는 것들이에요. 여러분의 혈관은 여러분의 작은 선택 하나를 기억합니다. 시니어 파트너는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항상 응원합니다.